네, 안녕하세요. 박소영입니다. 저는 부부 상담을 하고 그중에서 부부 성상담을 하는 사람이에요.
네, 안녕하세요. 외도 전문 상담 클리닉 박소영 소장입니다. 오늘은 어떤 고민으로 상담을 받으러 오셨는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결혼한 지 18년이 되었습니다. 남편이 다른 여자를 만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지만 아직은 저만 알고 있어요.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한 채 혼자 고민만 하고 있답니다. 블랙박스는 확인해도 별다른 게 없었고 이메일이나 타임라인도 접근하기가 어려워요. 남편 핸드폰에 잠금이 걸려 있어 비밀번호조차 확인을 못하고 있습니다. 마음은 점점 조급해지고 작은 변화에도 마음이 흔들려요. 겉으로는 아무렇지 않은 척 생활하지만 혼자 이 사실을 알고 있다는 게 너무나 힘이 듭니다. 털어놓을 수도 없고 그렇다고 모른 척 넘길 수도 없고 확실한 증거를 찾아야겠다는 생각만 앞서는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.
남편의 갑작스런 이런 사실에 얼마나 세상이 꺼질 것 같고 이런 상황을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 얼마나 막막하실까요? 확실한 증거를 찾아야 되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 남편의 외도 사건은 많은 아내들이 겪었을 때 거의 트라우마 수준에 가까운 큰 충격을 받아요. 엄청난 큰 정신적인 충격을 받는다는 거예요. 내가 앞으로 뭘 해야 될지 모르겠고 앞도 깜깜하고 내가 어떤 상태인지 잘 모르겠고 그래서 감정적으로 반응하면서 여러 가지 그에 대한 행동들을 하게 돼요. 가장 중요한 거는 내가 지금 늪에 빠졌을 때 허우적거리면서 더 빠지듯이 감정적으로 움직이면 상황이 어떻게 될지 잘 모른다는 거예요. 문제는 내가 지금 허우적거리고 있다는 것도 정작 본인은 잘 모르면서 계속 한다는 거예요. 내가 더 깊이 빠져들고 내 몸과 마음은 더 처절하게 아파진다는 거예요. 근데 이렇게 행동하기가 남편도 원망스럽고 그 상간녀는 더 원망스럽고. 그래서 먼저는 내가 지금 하고 있는 행동들을 멈추셔야 돼요. 정말 이거는 너무나 힘든 선택이에요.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더 우리 상황이 나빠질 것 같고요. 더 뭔가 자꾸 하게 되거든요. 저는 감히 말씀드릴 수 있어요. 멈춘다고 해서 상황이 더 나빠지진 않아요. 오히려 멈춰야 내가 지금 이 사건을 어떻게 대처될지 알 수 있고, 그리고 그 시간을 통해 다시 이 순간을 빠져나올 힘이 생겨요. 그리고 이럴 때는 반드시 외도를 몇천 번 다뤄본 외도 전문가를 찾아야 돼요.
그럼 외도 전문가가 뭐냐? 저희 이제 질좋은관계연구소에 이제 홈페이지나 이제 저희 운영하는 카페에 오시면 거기를 이제 거쳐간 사람들이 써둔 말이 있어요. 여기를 통해 내 삶을 다시 회복했는지, 아니면 더 그냥 복수심만 차고 더 불행하게 살고 있는지. 그래서 전문가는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나를 데려가 줄 수 있는 사람이에요. 혼자서는 절대로 해결할 수 없는 외도 사건의 대처예요. 남편의 외도 사건이라는 이 지옥 같은 상황, 혼자서는 끝까지 걸어갈 수가 없어요. 내 마음과 우리 상황을 정상적으로 조절할 방법을 모를 수 있다는 거예요. 질좋은관계연구소는 수많은 외도 사건을 직접 다루고 국내 1위 외도 전문 상담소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제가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저를 거쳐간 많은 내담자들이 했던 말이에요. 일반 심리상담이나 주변의 조언으로는 절대 해결되지 않은 문제들을 저희 연구소만이 단계별로 정리해드릴 수 있고, 지금 이 순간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사건을 어떻게 해결될지, 앞으로 어떤 방향을 선택해야 될지 함께 탐색하는 거예요. 나의 상황, 남편의 상황, 우리 관계의 상황에 따라 다 다를 수 있어요. 혼자서 견디지 마시고 질좋은관계연구소 함께라면 자신의 같은 고통을 반복하지 않도록 확실한 해결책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. 감사합니다. 박소영 소장이었습니다.